상자 안에는 모두가 다 있을까요?
무슨 과자가 있었어요?
아, 이거야, 이거,
얘가 누군데요? 사자랑 돼지랑 악어랑.
짜자란. 이거 곰, 아니, 이거 꾸꾸인데 이거는 곰이야.
엄마가 먼저 한번 해볼게. 엄마가 여기에 이렇게 이 색깔로 여기를 이렇게 넣어볼게.
엄마, 이거 까주세요.
새해도 까줄게.
네, 고마워, 엄마.
조심히 짜야 돼요.
네.
팍 짜면 이거 팍 나오니까 여기 대고 과자에 대고 조금씩 짜보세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조금씩 조금씩. 이제 딸기 색깔로 눈도 이렇게.
자, 됐다. 이거 갖고
어, 태야 눈 해봐. 태야 이거 다 해봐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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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돼. 먹어. 태야 먹어. 그렇게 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손으로만 하는 거야.
맛있다.
맛있어요?
응.
응.
엄마, 이거 다 했다. 엄마, 우리 스티커 바꾸자.
그래, 엄마 초코할게.
네. 어, 이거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거?
꼭 짜야 돼.
와, 와.
나오지?
엄마 같이 할까?
음, 재밌지?
좋아.
옳지?
그게 뭐야?
너가 더 웃겨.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엄마, 엄마는 되게 잘했는데 너가 더 웃기거든.
그게 뭐야? 이야. 뚜.
엄마 사자 진짜 잘했다, 그치? 아, 이거 눈이 없어졌잖아. 돼지 꿀꿀이 눈이.
미안해.
어디 갔어?
내가 이거 쭉 해서 어쩌졌다.
진짜?
여, 여기로 할까?
잘했다.
여기로 할까? 엄마 여기도 해볼까?
아, 내가 하고 싶은데 다 해봐.
내가 내 거 없어졌잖아, 누군.
우리 이거 뭐야? 동물들이 다 없어졌잖아.
미안해. 엄마가 나한테 만들어내. 또.
눈이가 없어, 얘네가.
미안해.
괜찮아.
다, 다시 만들면 돼.
새해가 했으니까. 그럼 여기 위에다가 엄마가 눈 한번 그려줄게.
네.
뿅? 됐지? 눈 완성.
내가 여기 입도 그려줄게.
아?
이, 이, 입이야, 입.
여기 귀도 그려줘.
기, 알겠어.
이제 이거 얼려야 돼. 이제 이거 다 했어? 완성이야?
네.
그럼 우리 냉장고에 얼릴게, 엄마. 냉동실에.
네, 내가 넣을게. 어, 내가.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여기다 얼려야 돼, 여기다. 그래야지 여기다 얼리고 기다려야 돼. 여기다 놔둘게, 엄마. 여기 위에다가. 문 닫아.
네.
조금 이따 꺼내야 돼.
네.
기다리자, 우리. 조금만 기다렸다 먹자.
어, 됐다.
지금 아니야. 알았지?
아, 됐다.
지금 아니야. 좀 오래 걸려.
됐다. 됐다.
그래서 안 먹을 거야?
있는가?
이게 뭐야?
뭐가 뭐야?
이게 뭐야?
뭐가?
이게 뭐야?
네가 묻혔지?
아니야.
정리하자. 닦으세요.
응. 뭐야? 왜 안 닦아요?
왜 안 닦여요? 닦이는데? 더 닦으세요. 깨끗이 닦았어요?
저, 저.
이게 뭐야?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너가 먹어봐. 나오는지. 너 입에 따.
아이, 참. 아, 됐다, 됐다, 엄마.
아니, 아직 안 됐어. 이거 아니야. 자꾸 열면서 이거 안 얼어. 꽝꽝 얼어야지 먹을 수 있어. 우리 조금만 기다릴까? 엄마랑?
응.
그럼 저거 보고 있자.
아, 됐.
새해, 과자 꺼내볼까? 어, 꺼내봐. 이거 앉아.
응.
앉아. 어떻게 됐지? 어때요?
보세요,
먹어보세요. 맛이가 있어요?
어.
무슨 맛이에요?
음.
엄마도 한번 주세요. 음! 맛있다. 그치? 누가 만든 거야?
엄, 엄마랑, 엄마, 여기.
음, 새해 먹어. 엄마는 안 먹어도 돼. 새해가 다 먹어.
엄마랑 딸이랑 만들었더니 엄마가 하나 먹어.
엄마는 배가 아파서 안 먹고 싶어. 새해가 더 많이 먹어.
와? 동물이 다 없어졌다. 동물이 다 없어졌어. 엄마 먹어? 하나만 먹어? 배가 아파? 왜? 왜? 엄마 왜?
엄마 많이 먹어서.
어, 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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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고.